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목은 한의원 블로그입니다. 화명동 바른정 한의원 블로그고요. 그런데 한의원에 관한 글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 이제 맛집 위주입니다. 맛집이나 이제 놀러 갈 곳, 애들이랑 놀러 가는 곳, 그런 곳을 위주로 올리고 있는데요. 한의원 홍보 목적으로 이렇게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주식 투자 글도 이제 올리기로 했거든요. 블로그에 주식 투자에 대한 글도 여기 슈르의 평생투자 카테고리에 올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뭐 최근에 올라온 글은 이제 성장주와 가치주 뭘 사야 할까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혹시 뭐 또 이제 제 블로그 글도 보고 싶다 하면은 뭐 이웃 추가를 해서 좀 봐주시면 고맙겠고요. 물론 블로그 주식 고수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 블로그는 사실 좀 뭐 그렇게 질 높은 글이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좀 봐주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에 있는 성장주와 가치주 뭘 사야 할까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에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 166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축은행 계좌 뭐 지난주랑 똑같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9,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3,620만원 정도 되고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지난주보다는 좀 회복을 해서 3,000 다시 넘어갔죠. 뭐 제 계좌도 뭐 비슷하게 좀 회복을 했고요. 뭐 보유 종목은 뭐 똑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무슨 주식을 샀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샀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315만원 정도 되고요. 지난주보다 이것도 좀 회복을 했죠. S&P 500 지수도 지난주에는 좀 내렸었는데 이번 주에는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애플이 진짜 시가총액 1위 애플이 끊임없이 무서운 기세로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 주식은 참 좋네요. 마지막으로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17만원 정도 되고요. 뭐 지난주랑 거의 비슷하네요. 주식은 좀 올랐는데 이제 채권이 좀 내렸고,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좀 올라간 거죠. 어쨌든 지난주랑 비슷합니다. 엑셀로 보겠습니다. 2018년 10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2018년 10월부터 시작해서 투자를 계속해서 166주차까지 왔고요. 166주차 현재 예금계좌 0원 투자해서 현재 94,668원, 한국 주식 9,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3,621만 7,746원, 해외 주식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315만 3,534원, 자산 배분 계좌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17만 1,588원, 합계는 1억 1,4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5,963만 7,536원이고요. 수익금액은 4,563만 5,536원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뭐 지난주보다 수익 금액이 좀 늘어났고요. 100만 원을 또 이제 원금을 투입을 했기 때문에 일단 계좌 총 합으로는 그래도 사상 최고치죠. 돈을 <laughs> 넣어서 최고치가 된 겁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장주와 가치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뭐 그냥 글을 읽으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 가치주라는 거는 보통 이제 PER이나 PBR 같은 그런 value, 현재 뭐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현재 벌고 있는 돈이 이제 시가총액에 비해서 좀 많은 그런 회사를 보통 이제 가치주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성장주는 지금은 이제 시가총액에 비해서 벌고 있는 돈은 좀 적은 편이지만 앞으로 이제 성장할 것이 기대되는 그런 회사를 성장주라고 하죠. 가치주에 투자할 것인가 성장주에 투자할 것인가, 이건 영원한 화두죠. 사실 제가 이제 가치주나 성장주 이렇게 딱 칼같이 나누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당연히 가치도 있으면서 성장하는 주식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주식을 찾기는 상당히 좀 어렵죠. 그래서 어떤 거에 비중을 둬야 될까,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숫자를 예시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서 제가 글을 적었습니다. 자, 이렇게 A와 B 두 회사가 있어요. 둘 다 시가총액이 똑같이 2천억이에요. 근데 이제 A는 현재 1년에 버는 돈이 순이익이 400억이고 B는 현재 1년에 버는 순이익이 100억이에요. A가 이제 4배가 많죠. 둘 다 시가총액이 똑같은데. 그래서 이제 PER로 따지면은 2천억 나누기 400억 하면은 A는 PER이 5, 그 다음에 B는 2천억 나누기 100억 하면 PER이 20이죠. 보통 이제 PER이 높으면은 좀 이제 고평가되어 있다. 뭐 보통 성장주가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PER이 낮으면은 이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물론 그건 이제 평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격인 거고 그게 실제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는 모르는 거죠. 어쨌든 보통 이제 A는 가치주라고 부를 수가 있고 B는 성장주라고 이제 부를 수가 있겠죠. 아, 성장률을 얘기를 안 했네요. 성장률이 이제 A는 향후 10년 동안은 순이익이 1년에 한 5% 정도씩 성장할 것으로 이제 아주 강력하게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B는 향후 10년 정도는 순이익이 1년에 15% 정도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A는 소위 말하는 가치주, B는 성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회사를 사야 될까요? 저는 사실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 좀 PER이 낮은 뭐 저퍼주, 또 이제 저피비알주 이런 거를 사라고 이제 좀 책에서 배워가지고 아직까지도 이제 PER이 낮은 뭐 그런 회사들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그런데 이제 B 회사 같은 경우에 1년에 15%씩 거의 뭐 한 10년 동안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은 저는 B를 고를 것 같거든요, 사실. 직관적으로 고르라고 한다면은 저는 B 주식을 고를 것 같아요. 15%씩 10년을 계속 성장한다는데. 그죠? 근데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보면은 이렇게 A 주식, 지금 이제 가치주죠. A 주식은 현재 400만 원을 벌고, 그다음에 1년 뒤에는 이제 5%를 붙여서 420만 원을 벌고, 2년 뒤에는 뭐 441만 원을 벌고 이런 식으로 벌 거고, 그다음에 이제 B 주식은 성장주죠. 지금은 100만 원을 버는데 1년 차에는 115만 원, 뭐 2년 차에는 132만 원 이런 식으로 15%씩 성장을 하고 A는 5%씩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봤을 때 10년 차, 이제 10년 후에는 A가 651만 원을 벌고, 아 근데 단위가 만 원이니까 651억을 버는 거죠. 그 다음에 B는 404억을 버니까 뭐 A가 여전히 훨씬 더 많이 벌죠. 651억 대 404억. 여전히 A가 10년 뒤에도 많이 법니다. 그런데 이제 10년 후의 미래의 일을 사실은 뭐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뭐 제가 이렇게 10년 정도는 이렇게 순이익이 5% 정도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적어놨지만 10년 뒤의 일은 사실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현재 얼마가 버는지도 사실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좀 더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제 11년차, 12년차 계속 똑같은 이제 성장률을 보일 때 과연 언제 이제 B 주식이 A 주식의 순이익을 따라잡느냐 계산을 해보면은 16년 차가 되면은 이제 B 회사가 A 회사보다 많이 벌게 됩니다. 16년 차가 되면은 1년에 버는 돈이 드디어 B가 많아지는 거죠. 16년 동안 연평균 15%를 성장하고 이제 A는 5%를 성장해야 이제 B가 A를 따라잡는 거예요. 그런 회사를 찾기가 쉬울까요? 아주 찾기가 어렵겠죠. 15년, 16년 뒤의 일을 도대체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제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16년 차 이렇게 딱 1년 동안은 이제 B가 더 많이 벌지만 근데 지금까지 번 돈을 다 합치면, 예, A랑 B가 번 돈을 지금까지 다 합치면은 여전히 A가 훨씬 더 많이 벌었다는 거죠. A는 지금까지 16년 동안 9,900억을 벌었고 B는 6,400억을 벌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16년 동안의 순이익을 다 합치면 A가 여전히 훨씬 더 많이 벌었어요. 똑같이 시가총액은 2천억이었는데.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언제 따라잡느냐? 23년이 되어야 총 번 돈이 B가 A를 따라잡습니다. 계속 그 똑같은 성장률로 A는 5%, B는 15%씩 23년을 그렇게 성장을 하면은 B가 A를 따라잡습니다. 번 돈의 총 합계에 있어서 말이죠. 네, 그래서 B가 이제 성장주인데, 물론 뭐 15%를 성장주라고 여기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15%씩 성장을 해도 23년을 그렇게 성장을 해야 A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거죠. 총 번 돈에 있어서 말이죠. 근데 도대체 23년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그죠? 당장 뭐 1년 뒤, 2년 뒤도 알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성장주가 뭐 좋다, 가치주가 좋다 이런 뭐 결론을 내리지는 않겠지만 생각보다 이제 성장주를 고르려면, 그러니까 성장주라는 건 보통 이제 PER이 높은 주식일 경우가 많겠죠. PER이 뭐 30, 40 이렇게 되는 주식을 고르려면 확실히 성장률이 진짜 높던지 1년에 막 한 50%씩 막 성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장이 아주 오래 지속되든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확신이 있어야 이제 PER이 높은, 그러니까 고퍼주를 좀 자신 있게 고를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고서 뭐 1년에 한 15%씩 뭐 어느 정도 한 몇 년 정도는 성장할 것 같다. 이런 걸로 PER이 높은 주식을 고르는 게 사실 그렇게 좀 이렇게 숫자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합리적인 선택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건 이제 또 이제 계산이 이렇다는 거고 순이익이 이렇다는 거지, 실제로 이렇게 두 가지 주식이 있으면은 이게 실제로 진짜로 1년에 한 15%씩 계속 성장을 하는 주식과 1년에 5%씩 계속 성장을 하는 주식이 있으면은 PER이 뭐 A는 5고 B는 20이라고 해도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한다면 아마 B가 많이 오를 거예요. B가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이 오를 확률이 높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15% 성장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면은 급격하게 이제 PER가 많이 좀 낮아지면서 PER 20이었던 게 막 10으로 낮아지면서 주식이 갑자기 좀 급격하게 떨어질 수가 있겠죠. B 같은 경우에는. A는 그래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익이 뭐 5%에서 뭐 0%로 꺾이더라도 그렇게 막 급락은 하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게 진짜로 15%씩 유지가 되면은 당분간은 분명히 B가 더 많이 오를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 15%라는 게 이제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뭐 미래의 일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PER, 현재의 PER도 정말 중요하다. 뭐 이 정도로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제일 좋은 거는 PER이 낮으면서도 성장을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주식을 사면은 제일 좋겠죠. 예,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